그 다음에 상왈 하겠습니다. 상왈. 유부 척출은 상합지하라. 유부 척출이라 하는 거죠. 요 앞에 유부면 혈거하고 척출하여 할 때 유부 척출, 요겁니다. 두려움에 벗어난다. 유부, 정성이 있으면 두려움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상합지, 위와 합하다, 뜻이 합하다, 뜻이 합하기 때문이다. 요 야자가 있기 때문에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했죠. 그 다음에 전 보겠습니다. 사기유부즉, 사가 이미 믿음이 있으면, 부신, 부성이 있으면, 정자는 요 부성이라고 해석했으니까 믿음과 정성이 있으면 오신임지, 오가 임금이잖아요. 임금이 신임하여, 그를 신임하여 여지합지르니, 그와 더불어 합지, 지를 합하다, 뜻이 합할 것이니 소위 득, 척출이 무구야라. 요 소위야 걸면 되죠. 뭐한 것이다. 척출할 수 있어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무구, 허물이 없을 것이다. 척출즉, 척출하면, 두려움에서 벗어나면 혈거를 가지니, 혈거, 해에서 벗어나는 거죠. 해. 아까 여기 혈거 해가지고 피가 제거된다 돼 있는데 피가 아니고 해가 제거되는 게 혈거지요. 척출하면, 두려움에서 벗어나면 해가 제거되는 것을 가지 알 수 있으니 거기경자라, 거들다, 경을 가벼운 것을 들은 것이다. 오기합지면, 오가 이미 뜻을 합하면 중량계 종지라, 중량이 여러 양이 모두 종지 따를 것이다. 그 다음에 구호 하겠습니다. 구호. 이제 그 임금 자리에 있는 구호입니다. 구호는 유부라. 연여하여 부이기린이로다. 구호는 유부라. 유부, 부가 있다. 부, 믿음이 있다. 믿음이 있는지라. 연자가 매일연이라고 밑에 되어 있죠. 매일연, 뭐 걸릴연 그렇습니다. 부가 있는지라, 매여서 아니면 연결하여, 우리 책에 연결하여 되어 있죠. 주자 주석에 보면 연결하여로 되어 있습니다. 연결하여 부이기른이다. 부자가 이기린, 그 이웃을 이하다. 요 서이자가 이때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동사로 쓰였는데, 서이자 동사로 쓰면 할 이도 되고 뭐 거느릴 이, 생각할 이, 이렇게 몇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우리 책에 보면은 이웃을 도와주도다 이렇게 돼 있죠. 도와주다. 요 도와줄 이자입니다. 부자가 그 이웃을 도와주도다 돼 있는데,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유부연여하여, 위에는 정자는 유부라 연여하여인데 주자는 유부연여하여, 유부 부신이 믿음이 있어서 연결하여 부의기린이로다. 부의 요 서이자를 부자가 부유함으로 그 이웃을 좌지우지하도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주자는 요 서이자를 좌지우지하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좌지우지하다 했고, 정자는 도와주다로 해석했습니다. 서이자, 여기 서이자가 사전에 봐도 뭐 좌지우지하다 이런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이렇게 해야 이제 해석이 되니까 요 서이자를 동사로 보는데, 정자는 도와줄 이자로 받고 주자는 좌지우지할 이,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주석 보겠습니다. 정자 전 보겠습니다. 소축은 중량이 위음 소축지시하라. 소축교라는 것은 지금 하고 있는 게 풍천소축 하잖아요. 소축은 중량, 여러 양, 음 하나 빼고 양이 5개 있죠. 중량이 요 위소용법이죠. A에게 비당하다. 위음, 음에게 소축, 저지당하는 때. 그러니까 여러 양이 요 음 하나한테 저지당하는 때다. 오이중정으로, 오가 이중정으로서, 오는 다섯 번째 왔으니까 다섯 번째 양이 오고 또 중이니까 중정하지요. 이 중정, 중정으로 그 존위이 유부신하니, 존위에 거하면서 임금 자리에 있으니까 존위죠. 존위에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 유 있다. 부신이 있다. 유부라 할 때 유부를 요 정자는 유부신이라고 지금 해석했습니다. 부신. 믿음이 있으니 즉 디린 개응지라. 그 이웃이 모두 응한다. 예, 부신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으니까 이웃이 응한다. 그러므로 왈 연여라 했다. 그래서 연여라고 했다. 매인다. 그러므로 연여라 매인다 하니 위 견연상종이라. 그러니까 연여라 하는 것은 견연상종이다. 견연 이끌어 연결되어서 서로 따른다. 따르는 게 바로 연여다 이 말이죠. 오필, 오는 구호지요. 구호는 반드시 원만하여, 원만, 당길 원, 당길만. 오는 반드시 당겨서 여지상제리니, 당겨서 여지, 더불어 그들과 더불어 서로 구제하리니 시, 이것은 부이기린야라. 부자가 이, 요 서이자를 정자는 도와줄 이로 해석했다 그러죠. 부자가 그 이웃을 도와준다. 오이 그 존의지세하니, 오는 구호는 이, 그 존의의 높은 지위의 세력에 거하니 여 뭐와 같다. 부자 추기재력하여 여 인비공지라. 그러니까 부자가 추 미루다. 그 재력을 미루어서 더불어 인 여인 이웃과 비공지 나란히 함께 한다. 부자가 재력을 미루어서 부자가 재력을 그 자기 재력으로 이웃과 함께하다. 이웃과 여인, 인비와 여인비와 공지 함께 하는 거와 여자가 여기까지 여 같다. 그래서 여 주자는, 정자는 부자가 이웃과 함께 한다. 그러니까 요거는 도와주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군자위 <clears throat> 소인소곤하고, 요도 위소용법이죠. A에게 비당하다. 군자가 위소인, 소인에게 곤란함을 당하여 곤궁함을 당하고, 정인위 군사소액적, 정인이 바른 사람이, 요도 위소용법이죠. 위소 군사에게, 여러 간사한 자들에게 소액, 고액을 당하면 제하자, 아래에 있는 자가 반드시, 요거 반자죠. 밑에 보면 끌어당길 반이죠. 끌어당길 반만, 반만의 상하여 반, 끌어당길 반, 만도 당길 만이죠. 당긴다. 어상, 상을, 윗사람을 당겨서 기하다, 기약하다, 동진을 기약하고 함께 나아가기를 기약하고, 그 다음에 제상자 필, 원인의하여, 제상자는 위에 있는 자는 반드시 당길 원이죠. 당기다, 원인, 당기다, 인도 끌인이죠. 당기다, 어하, 아래 사람을 당겨서 여지 육력하니, 여지, 그들과 더불어 육자가 여기 보면 힘쓸 육도 있죠. 보통 죽일 육으로 많이 썼지요. 그런데 여기서는 힘쓸 육, 그들과 힘쓰니 비독, 비독하면은 다만, 뭐 비단 이런 뜻이죠. 비독, 비단, 비단, 추기력이 급인여라. 비단, 비단 하면은, 비독 하면은 비단 뭐뿐만이 아니다 이런 뜻이죠. 비단 뭐뿐만이 아니다. 추기력이 급인, 추 미루다, 기력, 자신의 힘을 미루어서 남에게 미칠 뿐만이 아니다. 고, 자, 제하지조하여, 진실로고, 자, 자래하다, 바탕으로 하다, 삼다, 뭐, 의뢰하다, 우리 제 의뢰하다 되죠. 의뢰하다, 진실로 의뢰하다. 제자지조를 아래 사람의 도움을 의뢰하여, 아니면 바탕으로 하여 이성기력이리라. 하여 다음에 서있자는 접속사고, 성기력 이루다, 그 힘을 이룰 뿐이다. 뿐이자죠. 귀자 끝에는 뿐이다. 다음에 본의 하겠습니다. 손채 삼효 동력 축건하니, 손채 오손풍, 위에 있는 게 오손풍이죠. 오손풍 세효가, 요 세효가 동력 축건하니, 동력 힘을 합쳐서 힘을 함께하여 축건, 건을 저지하다. 밑에 있는 건괘를 저지, 힘을 합해서 건괘가 올라오는 것을 저지하니 인지상, 이것이 그것이 이웃의 상이고, 손괘끼리 힘을 합하니까 이웃의 상이고, 구호 거중처존하여, 구호는 거중, 예, 중에 거하고, 다섯 번째 가운데 있으니까 중에 처하고, 중에 거하면서 처존, 존에 있죠. 존에 머물죠. 임금 자리에 머물러서 세능 유위하여, 세가, 그 세가 능이, 예, 유위는 훌륭한 일을 하는 게 유위라 그랬죠. 훌륭한 일. 예, 능 유위하면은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어서, 능자 조동사니까, 훌륭한 일을 세가, 세력이 능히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어서 겸호상하, 상하를 겸한다. 고, 그러므로 위되다. 유부, 반고, 반고가 되어서, 그러므로 유부, 부신이 있고, 부신이, 예, 믿음과 신임이 있고, 예, 반고, 끌어당기다, 끌어당김이 굳어 견고하여, 반고하여, 반고함이 되다죠. 위, 유, 위되다. 유부 반고가 되다죠. 유부, 믿음이 있고, 당김이 굳음이 되어서, 그러니까 당김이 견고하여, 용, 부후지력이, 용 쓰다, 부후한 힘을 써서 이기 인지상이라. 이 인지, 이웃을 이하는 상. 요 서이자, 요거 아까 부이기린 할 때 요 서이자, 그 서이자를 설명합니다. 이기린, 그 이웃을 이하는 상, 상이다. 그러니까, 그런데 그래서 요 서이자는, 이는, 요 서이자는 유, 뭐와 같다. 춘추전에서, 춘추전에서, 춘추라 하는 책이 춘추라는 책에서, 이모, 모사지이니, 이모사, 모사를 이한다의 서이자이니, 은, 능, 좌우지하라. 어라는 말이다. 능이 좌우지, 좌지우지한, 능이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말이다. 그러니까 이때 서이자는 좌지우지한다. 주자는 요거를 서이자를 좌지우지한다라고 아까 해석한다 그랬죠. 그래서 좌지우지하는 것이다. 점자 유부죠. 점치는 자가 유부, 부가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능 여시, 능이 이와 같을 것이다. 예, 그래서 또 324페이지 상활 하겠습니다. 상활. 유부연여라는 것은 요 유부, 앞에 유부라 연여하여 있죠. 구호는 유부라 연여하여 그때 이거 유부연여 믿음이 있는지라 연결하여 그는 요겁니다. 이거는 불독부야라. 불독, 혼자 부가 부유하지 않다. 독부가 아니다. 홀로 부유한 것은 아니다. 예, 불자가 있으니까 부가 부유하다, 부유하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이 있으니까 부유하지 않다. 홀로 부유하지는 않은 것이다. 예, 전 보겠습니다. 유부연여라는 것은 개, 기, 인유, 개, 예, 견연이 종진이. 예, 유부연여라는 것은 예, 대개 예, 기, 인유, 이웃과 유가 동료들이 개 모두 예, 견연하여 끌어서 종지 따르는 것이니 여중 동료고 여중 중과 여러 사람들과 동욕, 욕을 함께하다, 하고자 함을 함께하고 욕 하고자 함을 함께하고 불독 유기부라. 불독 홀로 유 소유하지 않다. 불독유 요때 유가 동사가 되게 되겠죠. 불독유 홀로 소유하지 않는다. 기부 그 부를 홀로 소유하지 않는다. 군자지처 난에게 군자가 처하다. 예, 난에게 어려움과 애게 처함에 유기지성이라. 오직 기지성 그 지극히 지극한 정성으로 한다. 한다라는 말은 지금 없는데, 예, 군자가 곤에게 처하면 곤에게 처함에 오직 지성으로 한다. 지극한 정성으로 한다. 그러므로 득 중력지조 중력의 도움을 얻어서 이 능제기중이라. 능히 구제한다. 그 중, 그 여러 사람을 구제한다. 그 다음에 상구는 기구기처는 상덕하여 재니 부정이면 여하리라. 예, 상구란 맨 위에, 이제 맨 위에 갑니다. 상구는 기우기처, 김이 비가 오고, 기처 이미 머무르다, 머무를 처지요. 이미 비가 오고 이미 머무른다는 것은 상덕, 덕을 숭상하여 재니, 재, 시를 재, 가득할 재, 제자를 우리 책에는 숭상하여 삭고 가득한 것이니 이렇게 해석해놨죠. 삭고 가득, 그냥 시를 재, 가득할 재, 시를 가득하다, 사여 가득하다로 이 재를 해석했습니다. 요것도 정자가 이렇게 해석했으니까 그걸 따른 겁니다. 사여 가득한 것이니 부정이면 여하리라. 부정, 부가, 부인이 정하면 고두면인데 여기서는 우리 책 밑에 보면은 견고하게 이것을 지키면 이래 돼 있죠. 정을 견고하게 이것을 지키다 이렇게 해석해 놨는데 이것도 정자 주석대로 해석한 겁니다. 부인이 견고하게 이것을 지키면 여하리라. 여, 위태로울 여, 뭐 사나울 여도 되는데 이때는 위태로울 여, 위태롭다. 다시 보면은 상구는 이미 비가 오고 이미 그친다는 것은 덕을 숭상하여 사여 가득한 것이니 부인이 이것을 견고하게 지키려면 위태롭다. 너무 굳게 지키려고 하면 위태롭다. 그다음에 전 보겠습니다. 전. 예. 구이 손순지극으로 괴지상하고 구가 구는 상구죠. 상구가 이 손순지극, 손순의 지극함으로 거하다, 있다. 궤의 위에 있고, 이 구고는 손괘죠. 오손풍, 손괘의 맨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손순한 지극함으로 궤의 맨 위에 지금 있죠. 궤지상에 있고, 축지종에 머무르니, 축의, 소축계의 끝에 머무르니, 처하니, 종축이 지자야니, 종축, 축을 따라서, 저지함을 따라서 그치는 자다. 그치는 자이니, 위사소지야라. 요도 위소용급이죠. A에게 B 당하다. 위사, 사에게, 사는 육사죠. 육사에게 소지, 저지 당한다.
기우는 화야요. 기우. 이미 비가 온다 하는 것은, 비가 내리는 것은 화합하는 거죠. 화해야 비가 오지. 화 안 하면은 밀은 구름이 빽빽하기만 하고, 화 안 하니까 빽빽하기만 하고, 화하면은 지금 비가 오는 겁니다. 화하는 것이고, 기처 이미 머무른다는 것은 지, 그치는 것이라. 음지축양에 음이 양을 저지하며, 음은 힘이 없지만은 그래도 양을 저지하며, 불화즉 불능지하니, 불화, 화하지 않으면 불능지, 그치게 할 수 없지요. 잘 다슬려 타일러 가지고 그치게 하십시오 이래 말을 해야지, 불화하면은 불능지죠. 그칠 수 없으니 기화이지, 이미 화하여 그치면 축지도 성이라, 축의 도가 이루어진다. 대축은 지금 우리 소축계인데 대축계가 있죠. 대축은 축지대라, 축이 큰 것이다. 그러니까 대축이죠. 그러므로 극이산하고 극하면 지극하면 흩어지고, 대축은 극이산입니다. 요 마리리는 뭐 하면 면적자와 같습니다. 이때는 마리리가 극하면 지극하면 흩어지고, 소축은 축지소, 축이 저지함이 작은 것이다. 아니면 저지함, 아니면 사임이 작은 것이다. 그러므로 극이성, 극하면 지극하면 이루어진다. 예, 상덕제라는 것은 상덕하여 제니 할 때요. 상덕하여, 예, 위에 있죠. 상덕하여, 예, 제니, 덕을 숭상하여 사여 가득한 것이니 라는 것은 사용, 유손지덕하여 사가 유손의 덕을 써서, 사, 육사가 유손한 덕을 써서 정만이 지어서 정만하여 사코 가득 차서 지어성 성에 이른다. 음유지, 축강은 음유가 축 저지하다, 강을 저지한다. 음유는 강을 저지할 수 없는데도 음유가 강을 저지하는 것은 비, 뭐 하는 것은 아니다. 일조일석 능성이요. 일조일석에 하루아침 하루 저녁에 능성 이룰 수 있는 것은 비 아니고 유 정누이지, 예, 뭐로 말합니다. 정누, 예, 사서 여러 번 사서 이루어지는 것이니 불가게 불가, 불호 아니한가 않겠는가. 경계하지 않아서 되겠는가? 경계하지 않아서 되겠는가? 제라는 것은 지를 제, 예, 상덕하여 제니 할 때 제라는 것은 정만 사 가득하다. 그래서 아까 사 가득하다 하고 해석한 게 바로 요 정만으로 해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라 그는 것은 정만 사 가득한 것이니 시운 시경에서 말했다. 골성제로라 하니라. 골성, 그 소리가 가득하다, 길에 가득하다 할 때의 그 제자다. 그래서 사 가득하다. 부정여, 부정이면 여하리라 위에 있죠. 그 부정이면 여하리라 할 때 부정여는 부는 위음이니 이 아내는 음이니 이 음이 축양하고 음으로서 축양, 양을 저지하고 이유이 유로서 말을 이때 해석 안 해도 됩니다. 유로서 제강, 강을 제재하는 것은 부약 정고수지면 위려지도라. 부가 아내가 만약 정고수차, 정고 굳게 수차 이것을 지키면 위려지도 위태한 도다. 음이 힘이 약한 음이 너무 굳게 지키려고 하면 그 위태하지요. 양이 힘으로 밀어붙여 보면 안 되니까 위태한 도지요. 아뉴 부재기부, 안유 하면 어찌 있겠는가? 어찌 있겠는가? 부재기부, 아내가 제어하다, 그 남편을 제어하고, 신제기군, 신하가 제어하다, 그 임금을 진해하고 제어하고서 능한 자, 능히 편안한 자가 어찌 있겠는가? 힘으로 저지하려다가는 큰일 난다. 그런 얘기죠. 예, 오늘 막 시간이 됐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